쏘렌토 R 차량입니다. 2013년식이고요. DPF에서 이제 검은 매연으로 인해서 이제 입고를 하셨습니다. 머플러 뒤쪽입니다. 뒤쪽을 보시게 되면 이제 머플러가 이제 까맣게 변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매연이 많이 묻어 나오고 있습니다. DPF가 고장 나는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센서 고장으로 인해서 dpf 재생이 정상적으로 안 된다든가 연료 분사량의 불량 그리고 흡기 쪽에 카본 누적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오일의 과다소모라든가 그런 영향들이 있는데 오일의 과다소모 같은 경우는 보이시게 되면은 이 엔진에서 나오는 블로바이 가스 블루바이 가스가 흡기 쪽으로 해서 터보를 해서 이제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하나 터보의 분량입니다. 터보는 이제 회전수가 높기 때문에 그 열이 발생 합니다. 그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는 엔진 오일과 냉각수가 이제 순환이 되면서 그 열을 식혀주게 됩니다. 터보 보호를 위해서 만약에 터보가 이제 분량이 나게 되면은 오일이 순환이 되면서 그 오일이 이쪽, 터보로 해서 다시 인터쿨러로 해서 흡기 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오일은 그 안에서 연료와 같이 타면서 다 타는 게 아니고, 오일 자체가 DPF를 이제 막 가버리게 됩니다. DPF에서 이제 오일이 그런 성분들이 많이 쌓이게 되면 안에서 이제 급격한 재생 시에 급격한 온도 상승으로 인해서 DPF가 이제 녹으면서 이제 DPF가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DPF가 이제 고장이 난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인젝터, 흡기 이런 이제 크리닝도 중요하지만 터보까지 그 점검을 해서 터보에서 이제 오일이 과다하게 이제 소모가 된다 그러면 터보까지 교환을 해야 그 안전한 작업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인젝터 이제 점검을 했고요. 인젝터 이제 분사량이 조금 이제 나쁜 것도 있, 있지만 일단은 이제 고압 클리닝으로 해서 작업은 마무리된 상태고 흙기 같은 경우도 클리닝으로 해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흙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켓이 터져서 네, 그 부분도 이제 영향을 DPF 쪽에 영향이 있었을 거고 우선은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 터보를 이제 점검을 할 겁니다. 터보 점검을 위해서는 블로바이 가스가 터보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를 이제 차단을 해주고요. 그 다음 양쪽을 다 청소를 해줍니다. 그래서 시동을 걸고 터보 출구 쪽에서 오일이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터보 출력 부분에서 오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악셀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터보 출구 쪽에서 이제 오일이 이렇게 나오는 게 육안 확인을 됐고요 이 터보 같은 경우는 내부적인 그 윤활 쪽에서 이제 그 고장이 났기 때문에 터보까지 이제 교환 작업을 들어갈 겁니다. 엔진 흡기 쪽으로 오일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일 캐치라는 것을 이제 많이들 이제 장착을 하시는데요. 이 캐치 같은 경우는 블루 바이 가스는 이제 잡아줄 수 있지만 터보 쪽에서 이제 흘러 들어오는 오일은 이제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캐치를 이제 장착을 할 때는 뭐 신차 때는 이상이 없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주행을 하고 나서 이제 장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터보 쪽에서 오일이 나오는 것도 이제 우선적으로 확인을 해 주셔야 그에 맞는 대비를 할 수가 있고요. DPF가 이제 고장이 났을 때는 터보에 오일 그 소모까지 해서 점검을 해서 수리를 하셔야 추후에 그런 또 다시 DPF로 인한 그 말성을 좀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왔다고? 터보를 탈구했습니다. 터보에는 이렇게 흡입구 쪽에 날개, 배기 쪽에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 배기 압력으로 인해서 회를 구동을 시켜주는데요. 워낙 회전수가 이제 높다 보니까 오일 라인 이두 개의 파이프, 오일 라인 냉각 호스 이렇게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냉각수와 오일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오일 라인에서 한쪽으로 들어가고 한쪽으로 이제 나와야 되는데 요 중앙에서 고장이 나게 되면 이 오일이 이 흡입구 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터보 옆에는 이제 터보 액추레 달은 전기식 모터가 있습니다. 옛날 구형 차량들은 이제 진공 타이, 지금 나오는 차량들은 전기식 모터로 해서 터보 액추레터가 이제 움직이는데요. 터보 액출에다가 이상 있게 되면은 터보가 정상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출력이 이제 떨어지고 경고등을 이제 띄워서 차량 출력에 이제 감소가 일어나는데요. 이 레바의 움직임에 의해서 터보 안에 있는 베인 날개가 이렇게 넓어지기도 하고 좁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베인을 이렇게 이제 쭉 펴주게 되면은 벤츄리 원리로 인해서 식물을 이제 들쓰게 되고요 베인이 이렇게 이제 넓게 있게 되면은 그만큼 배기가스가 지나면서 공간이 이제 넓어지기 때문에 가속을 하게 되면은 엔진의 출력이 높아지게 됩니다. 터보 액추에다가 고장났을 때는 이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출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터보에서 인터쿨러 쪽으로 가는 파이프입니다. 파이프 안을 보시게 되면은 파이프 내부가 새카맣게 이제 변색이 되어 있는데요. 오일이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흡기 클리닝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만약에 이제 파이프가 이 정도까지 도 오염이 심하거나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터보 쪽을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한번보겠습니다 오일이 한가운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터보라 하러면 지금처럼 오일이 나오면 안 됩니다.